오늘은 제가 바이크 고를 때 진짜 고민했던 부분을 말씀드릴게요. 슈퍼커브, 헌터커브 다 멋있죠? 근데 꼭 필요한 기능들은 대부분 따로 돈 주고 달아야 합니다. 근데 토르 125? 출고할 때 이미 다 들어있습니다. 오늘은 이 차이를 싹 정리해드릴게요. 첫 번째, 안전. 슈퍼커브는 뒷브레이크가 아직 드럼식, ABS도 전륜만 적용. 헌터커브도 전륜 한 채널 ABS뿐이에요. 하지만 토르 125는 앞뒤 모두 제어하는 2채널 ABS 기본 장착. 급정지, 빗길, 자갈길에서도 안정감이 다릅니다. 거기에 TCS, traction control system까지. 이건 헌터커브에도 없는 기능이에요. 빗길, 모래길, 초보자 실수까지도 확실히 잡아줍니다. 이 두 가지 안전 장비만 봐도 토르 125가 한 수위죠. 두 번째, 편의성. 슈퍼커브나 헌터커브 타는 분들 이런 말 자주 하십니다. USB 포트가 없어서 내비 충전 힘들다. 기어 인디케이터가 없어서 몇 단인지 헷갈린다. 비상등 스위치가 없어서 급할 때 위험하다. 근데 토르 125는 USB 포트 기본 장착, 내비 스마트폰 충전 OK, 기어 인디케이터 기본 탑재, 단수 표시로 초보자도 안심, 비상 깜빡이 스위치 기본, 돌발 상황에서도 안전. 이거 다 따로 달려면 돈도 돈이지만 설치도 귀찮잖아요. 토르 125는 그냥 다 기본이에요. 세 번째는 휠과 타이어 차이. 슈퍼커브, 헌터커브는 기본이 스포크 휠 튜브 타이어입니다. 펑크 나면 수리 복잡하고 시간 오래 걸리죠. 근데 토르 125는 캐스팅 휠 튜브리스 타이어가 기본. 펑크 나도 빠르고 간단하게 수리 가능, 유지비 절감 확실합니다. 특히 출퇴근이나 배달 많이 하는 분들한테는 이게 진짜 체감이 커요. 네 번째는 실용성. 토르 125는 대형 리어 캐리어가 기본으로 달려 나옵니다. 배달, 캠핑, 장거리 여행, 짐 걱정 끝. 또 시트고는 780라 부담 없고 차체 무게도 120밖에 안 돼서 여성 라이더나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. 진짜 누구나 타기 편한 바이크라는 말이 딱 맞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격. 슈퍼커브 110은 약 270만원대, 헌터커브는 거의 480만원대, 토르 125는 단 319만원대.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모든 기능이 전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. 결론은 간단합니다. 슈퍼커브, 헌터커브에서 따로 돈 주고 달아야 하는 기능들, 토르 125는 전부 기본이에요. 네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바이크, 바로 토르 125입니다. 오늘은 토르 125의 장점들을 하나씩 알려드렸습니다. 안전과 편의는 기본, 가격까지 착한 진짜 가성비 바이크. 여러분의 첫 바이크 혹은 생활용 바이크, 토르 125라면 후회 없습니다. 야, 진짜 좋은 게 다 있네. 이 말 토르 125에 딱 맞는 표현이죠.